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양말 커플입니다.
양말커플입니다.
오늘은 망치 뽑기 왔어요. 망치 뽑기.
아, 이거 이름이 망치 뽑기야?
어, 망치. 요, 요유 파티너?
그게 뭐야?
예, 영어.
요유?
요유?
요유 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
나도 몰라.
싸!
오빠 갑자기 시작하는 거야? <laughs> 깜짝 놀랐네.
이 기계한테도 페이크가 있어야 돼. 이건 몰랐지?
<laughs>
가자, 가자. 어디까지 가냐? 가냐, 마냐, 오냐, 가냐. 사십,
잘 올라가는데?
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,
어?
사십칠,
오빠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?
사십구,
아니지?
오십일.
아, 넘어갔다. 와, 나오는 줄 알고 설렜잖아.
아, 기습했는데 실패했어. 기습 실패. 오십칠.
어, 연습해?
이거
뭐 하는 거야?
연습 중. 자신의 실력으로 경품을 획득할 수 있는 정직한 게임을 해.
정직한지 모르겠는데.
어허.
와, 또 높아.
방금 오십칠 아니었어?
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안 나.
아, 잘못 썼어.
너무 높아?
너무 느린 것 같아.
이게 그 칠 때 느낌이 와?
어, 옆에 좀 스쳤어.
어...
가나요, 가나요.
오빠 그래도 이 게임은 기다리는 재미가 있어.
우리 얘기, 얘기를 많이 하게 돼.
수다 타임.
<laughs> 얘는 한 사십. 진짜 우리밖에 없네.
오빠 인형 뽑기 방이야.
뽑기 존.
여기 진짜 큰데. 와, 저기도 쿠로미가 있네.
저거 기계 펑 치면 크롬이 뒤로 떨어지지 않을까?
<laughs> 오빠 삼십구였어.
<laughs> 아, 낮은 수 나왔으면 좋겠어.
설마 일도 있나?
일?
설마 없겠지, 일은?
일은 없지 않을까? 아!
와, 아까 오십칠, 이번에 오십이.
이번에 느낌이 좀 괜찮아.
괜찮아?
어, 괜찮아.
느낌 좋아? 근데 에스더보니가 얼마나 크냐면 에스더보니 귀 크기가 저 옆에 인형 두 개
어, 그러네.
진짜 커.
아, 많이 나 벌써 느려진다. 잘못했어.
사십까진 가겠다.
아, 너무 높으니까 이게 안 되네. 으.
와, 이거 내일 아침에 오는 사람이 가져가겠는데?
<laughs>
이 정도라면?
이거 얼마에 락을 걸어놨지?
설마 오만 원? 설마 아니겠지?
저 인형이 얼마짜리야?
삼만 원 넘을 것 같아.
아주
가자! 와, 또 높아.
왜 계속 높은 수만 나오지?
못 가져가게 하려고.
<laughs> 랜덤도 너무하구만. 가자 가자. 멈춰 이제. 그만 가. 힘을 내라.
어, 멈출 것 같은데? 아닌가?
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어? 오빠! 어? 이거 몰라! 안 돼! 어?
어?
어? 어, 이거 됐다! 와!
와! <laughs> 됐다.
오빠, 됐어! 하이파이브! 예!
예, 예, 예.
예! 예! 와, 이거 미쳤는데?
우와. 딱 이제 락 풀렸나봐.
와, 대박이야.
와. 와후.
이제 밀어내나?
자, 잘리는 거 한번. 어, 따따따따따따.
와, 대박!
야호!
오빠, 우리 여섯 번이나 남았어. 중요한 건. <laughs> 오빠 뭐해? 벌 받아? 오빠 꺼내줘.
어. 우와.
와, 진짜 커. 대박이야.
어.
사이즈 비교해봐. 나 이거 하트가 이렇게나 커. 진, 진짜 큰 인형이야.
너 손보다 크나? 이야.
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. 오빠, 그나저나 이거 여기 다 있어.
얘는 이제 우리가 인형 뽑기 전문이잖아.
인형 뽑기 전문.
이따 가서 가면 되지.
우리 다음 타깃 미리 보고 갈래?
좋아. 한번 가보자.
자,
우리 요새 대형 인형밖에 안 뽑잖아. 우와.
얘 다음에 우리가 뽑으래야.
얘가 잡혀? <laughs> 아, 얼굴이.
얘 진짜 귀여워.
우와.
근데 이거 통과는 할라나 모르겠네.
어, 얼굴이 엄청 커.
오빠 이제 집에 갈 거지?
어, 춥다. 얼른 들어가자.
오빠, 피카츄 세상이야.
우리 집에 있는 건데? <laughs>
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
안녕.